2020년 정도 얘기다. 쪼들리며 사느라 고기는 부담스러워 잘 못 사먹었다. 그러다가 결심했다. 한 달에 한 번 생계비 나오면 삼겹살은 비싸서 못 사먹어도 앞다리살은 사먹자 싶었다. 한 근 600g도 많고 500g만 사서 양념해서 밥과 먹으면 딸과 나 우리 두 식구 배불리 실컷 먹을 수 있었다. 고깃집 가서 먹는 건 누가 사줘야 먹을 수 있었다. 그러다 2022년 지금 동네로 이사와서 집 근처 마트 두 군데를 다니며 꼼꼼히 가격 비교를 하며 장을 보곤 했는데 어느 날부터 한 군데가 더 늘었다. 이 할인마트는 매일 대표 상품으로 고기를 돌아가며 세일을 했다. 수입 고기도 있어서 엄청 저렴했다. 맛도 있었다. 이제는 이 집에서 고기를 실컷 사다 먹게 됐다. 하나님 선물 같았다. 여기까지가 자서전 내용이고요. 덧붙이자면 물류센터 취직을 해서 고기를 조금 더 먹을 수 있게는 됐습니다.